구약의 학자들이 꼽은 가장 아름다운 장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욥이 자신의 세 친구들에게 위로를 받는 그 일주일을 다루는 장면인데요. 고난당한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욥의 세 친구들이 찾아와서 일주일 동안 그와 함께 있어주고 그를 위하여 위로하는 그 장면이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로 꼽혀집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나 아이러니한 점은 바로 이 장면 직후에 욥이 욥기서 3장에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요. 그리고 나서 욥의 세 친구들이 입을 열어 욥에 대하여 말하기 시작할 때 가장 악한 장면이 펼쳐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매우 귀중한 인생의 깨달음 하나를 얻게 되죠. 우리의 인생에 직면하는 삶의 수많은 아름다운 현장들은 악함의 현장과 사실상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겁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현장이었지만 그것이 돌변하여서 너무나 부정한 현장으로 바뀌어지기도 하고요. 때때로는 너무나 악한 현장이지만 그것이 뒤집어져서 가장 선한 현장으로 바뀌어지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교훈하시는 게 뭡니까? 타자의 고통과 고난을 보면서 그의 고통의 원인이 뭔지, 그 고난의 목적이 무엇인지 고찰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예요. 다만 그의 고통을 어떻게 함께 지을 것이냐, 함께 할 것이냐, 어떻게 그를 섬겨갈 것이냐, 이것이 우리의 주된 관심과 그리고 시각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여기에서 교회와 교회된 성도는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를 다시 정립할 수 있죠. 고난 가운데 있는 이에게 가서 고통의 원인을 분석하고요, 고난의 목적을 말하면서 돕고 섬길 게 아닙니다. 입을 닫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에게 잠잠히 나아가서 함께 울고 함께 웃어주고 그를 위하여 묵묵히 기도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인사이트를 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아주 짧은 한 줄인데요. 단순하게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세 달을 함께 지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문 말씀을 그냥 지나칠 게 아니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주님이 왜 이 기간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시는가? 말씀 안 하셔도 되잖아요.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났다가 헤어졌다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굳이 이 한 줄을 통해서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석 달을 함께 지냈다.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영원히 기록하여 증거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 간략한 한 줄의 증언은 실상 그 내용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매우 위대한 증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증언 속에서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지낸 이 석 달은 그냥 석 달이 아닙니다. 본문 말씀 2절 말씀을 보세요. 지금 엘리사벳이 노년의 나이에 임신을 했어요. 세례 요한을 잉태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이 지났어요. 시일이 지나서 마리아가 또 주의 천사를 만나 기적적으로 또 엘리사벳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석 달 동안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 마리아가 집으로 돌아가고 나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엘리사벳이 이제 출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 56절의 증언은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그 막달을 향해 가는 아이를 낳는 그 여정의 마지막을 함께 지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점은 성경이 이 둘이 함께 지낸 이 석 달에 대한 기사를 전혀 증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 한 줄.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석 달 동안 함께 있다가 마리아는 돌아갔다. 이렇게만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지낸 이 석 달의 기간은 입을 닫고 서로를 돌보며 뜨겁게 잠잠히 사랑하는 기간이었던 것이죠. 자신들이 처한 일들에 대해서 말하거나 해석하거나 어떤 많은 행동을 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다만 서로를 향해서 뜨겁게 사랑하면서 입을 닫고 묵묵히 서로를 보듬어 갔던 기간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신실한 위로, 진실한 공감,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발견합니다. 기적적으로 아이를 잉태했지만 막달을 향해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겪는 모든 변화와 불안함을 함께 씨름하면서 잠잠히 입을 닫고 서로를 돌보며 보듬어가는 사랑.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신실한 위로, 진정한 공감, 그리고 진실한 사랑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위로하고 계시나요? 어떻게 공감하세요? 가정을 갔더니 남편이 힘들어합니다. 아내가 아파해요. 자녀가 낙심합니다. 그에게 가서 어떻게 다가가서 위로하고 어떻게 다가가서 공감하며 그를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다만 그에게 다가가서 잠잠히 그를 붙잡고 함께 울어주셔야 돼요. 그의 옆에서 묵묵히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멘입니까? 제발 그 어떤 고통의 원인도 분석하지 마시고요. 어떤 고통의 목적도 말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잠잠히 다가가서 함께 기도해 주고 같이 먹어주고 같이 손잡아주고 같이 함께 해주는 것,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가야 할 사랑의 길인 것입니다.
저 역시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위로하고 공감할 거예요. 이 모습은 우리 죄를 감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면 우리도 사랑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가정으로 가셔서, 직장과 생업으로 가셔서, 또 주님의 교회와 삶의 자리로 가셔서 묵묵히 그와 함께 있어주고 그를 붙잡고 기도해주고 그를 향하여 기도하면서 그와 함께 있어주세요. 귀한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본문의 증언을 듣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함께하는 그 석 달 동안 정말 수많은 일들이 벌어졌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들이 처한 상황, 그리고 그들이 처한 어려움 속에서 많은 것을 말하고 해석하며 행하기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묵묵히 서로를 보듬어가고 위로하며 참아주며 함께했죠. 주님이 이 시간을 너무 귀하게 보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기록되는 성경을 통해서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함께한 석 달의 기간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석 달 동안 함께 있다가 마리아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도 마리아와 엘리사벳처럼 사랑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적적으로 아이를 잉태했지만요, 막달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모든 변화와 불안함을 함께 씨름하면서 잠잠히 입을 닫고 서로를 돌보며 보듬어가는 사랑, 서로를 부둥켜 안고 묵묵히 기도해주는 사랑, 이 신실한 위로와 진정한 공감과 진실한 사랑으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 주님의 교회와 삶의 자리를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